가격은 횡보 중이지만 준비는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픈 mainnet 내부 DEX 개발 노드 업그레이드 등 여러 신호가 상승을 강화하고 있어요. 이번 구간이 확인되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지금 오픈 mainnet 출범 이후 가장 결정적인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토큰 파이가 가까운 시일 내에 큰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가 보입니다. 지금 시장은 전형적인 매집 단계에 있어요. 고래 자금은 조용히 포지션을 쌓고 있고 retail 투자자들은 여전히 망설이고 있습니다. 최근 단 한 번의 대형 거래로 무려 삼백만 개의 파이 토큰이 매수됐습니다. 게다가 이십사 시간 동안 이백삼십만 개의 파이가 중앙화 거래소에서 인출됐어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런 패턴은 언제나 강력한 상승 모멘텀 직전에 나타나는 전조입니다. 저는 이런 흐름을 수십 차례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대부분 두 자릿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왜 이 시점이 그렇게 중요한지 기술적 그리고 펀더멘털 관점에서 살펴봅시다. 파이 네트워크는 최근 무려 다섯 가지 핵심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 이 변화들은 모두 토큰의 실사용성과 생태계 확장에 직결돼 있어요. 오픈 mainnet의 출범은 검증자, 개발자, 사용자 모두에게 완전한 접근성을 부여했습니다. 이제는 과거처럼 케이와이씨 제한에 묶이지 않고 외부 블록체인과 자유롭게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폐쇄형 시스템에서 완전한 블록체인 경제로의 전환이에요. 이런 개방이 일어나면 거래량과 토큰 사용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자동화 market maker 구조를 갖춘 디엑스가 파이 wallet 내부에서 테스트 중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큽니다. 이제 사용자들은 외부 거래소를 거치지 않고 지갑 내에서 바로 거래를 처리할 수 있어요. 즉 파이는 독립적인 on-chain 경제를 형성하게 되고 중앙화 거래소 의존도를 크게 낮출 겁니다. 이건 DeFi 프로젝트들에서 항상 강력한 상승 촉매로 작용해온 요소입니다. 이제 시장의 초점은 분명합니다. 지금이 바로 retail이 눈치채기 전에 움직일 수 있는 시점이에요. 차트상 파이는 아주 정교한 대칭 삼각형 패턴을 형성 중입니다. 이건 역사적으로 가장 신뢰도 높은 대규모 돌파 패턴 중 하나예요. 고래의 매집이 동시에 발생하고 가격이 압축 구간에서 균형을 잡고 있다면 그건 상승 폭발 직전의 구조입니다. 이런 기회는 매일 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window of opportunity는 늘 짧아요. 따라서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돌파 확정 전에 단계적 진입을 시작하는 겁니다. retail trader는 대부분 가격이 오른 뒤 FOMO로 따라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수익의 대부분이 사라진 뒤에요. 고래 자금은 절대 고점에서 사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금처럼 가격이 눌리고 심리가 냉각된 구간에서 움직입니다. 지금 거래소 유출량과 대형 지갑의 누적 매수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매집 신호가 포착돼 있어요. 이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흐름입니다. 왜 이 분석이 그렇게 지금이 바로 인프라 구축 단계와 대중 채택 단계가 교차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이미 수천만 명의 등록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mainnet 제약 때문에 실질적 참여가 제한돼 있었어요. 이제 오픈 mainnet이 개방되고 내부 디엑스가 가동되면서 이 장벽이 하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즉 실사용성과 생태계 유틸리티가 급격히 확장되고 있는 반면 시장 평가는 여전히 매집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기본 가치와 시장 심리의 괴리가 가장 크게 벌어진 순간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런 구간이 가장 큰 수익을 만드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파이코인 채굴 방법과 가속 코드에 대해 문의를 주십니다. 파이코인 채굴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죠? 근데 가속 코드에 대한 건 모르시더라고요. 가속 코드는 파이코인 채굴할 때 채굴량을 늘리는 기능으로 보통 이십오 퍼센트부터 시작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요. 최근 시장에서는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저가 매집을 위해 인위적으로 가격을 눌렀기 때문이거든요. 파이는 하반기에 예정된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대규모 거래와 변동성이 함께 오는 구간으로 세력들은 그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상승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파이 홀더분들이나 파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파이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lockup 해제 전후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파이 네트워크의 가격이 약 영 점 공오 달러 수준이었을 때 저는 단계별 수익 전략을 제 시청자분들에게 제시했죠. 첫 번째 목표는 십 퍼센트, 두 번째는 이십 퍼센트, 세 번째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최종 목표는 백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파이는 영 점 공오 유에스디에서 일 점 이 유에스디까지 단 몇 주 만에 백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컨센서스 직전 일 점 삼오 유에스디를 돌파하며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그 덕분에 제 구독자분들은 손실 없이 모두 플러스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할 때 그걸 그대로 먹었죠. 제 시청자분들이 받으신 증거들이 있어요. 제 전략의 근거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tokenomics가 완전히 공개되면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 둘째, 코인데스크 컨센서스 이천이십오 참가 확정 소식으로 업계 최대 이벤트를 앞두고 있었다는 점. 셋째, 바이낸스 지갑에서 test transaction이 포착되며 상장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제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진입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왜냐면 전 차트와 세력들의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때 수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지금 이전보다 훨씬 큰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집 전략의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lockup 해제 당일보다 이에서 삼 일 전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간을 미리 인식하고 진입 타이밍을 설정해야 해요. 또한 상승 구간에서는 욕심을 버리고 목표 수익률을 정해 단계적으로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보다 늦게 매도하면 원하는 구간에서 팔기 어렵습니다. 안전한 수익 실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별도의 완전 분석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단순 요약이 아닌 real action manual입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open mainnet은 이미 가동 중입니다. 컨센서스 이벤트와 tokenomics 공개로 시장 신뢰도는 최고조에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거래소 상장 발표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한 번의 대폭발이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상장 대비용 전략 보고서 전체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 역시 상당량의 파이를 보유 중이며 추가 매수 자금도 확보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이클에서 졸업하고 코인판 뜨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들과 달리 저는 실제 자금으로 트레이딩하며 모든 결과를 공개 검증해요. 지난 랠리에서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낸 그 전략 그대로 이번에도 같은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 안에는 정확한 매집 타이밍, 상장 전 가격 시나리오, 그리고 단계적 익절 전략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고 싶으신 분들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리포트는 이전과 동일하게 triple digit 수익률을 만든 분석법 그대로입니다. on-chain 데이터, 거래소 활동 지표, 매집 패턴, 리스크 매니지먼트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단 일주일만 늦어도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난번처럼 주저한 사람들은 후회했고 준비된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파이 네트워크의 랠리는 단 한 번뿐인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